34가구에 55명이 거주하고 있는 아산만 앞바다에 자리잡고 바지락, 굴, 소라, 김, 양식. 2005년도에는 어촌마을로 지정되어 어촌체험, 조개잡이 체험, 그리고 낚시 좌대 체험으로 널리 알려진 국화도의 둘레길이 있어 다녀온 영상입니다. 가까이에 있는 삼길포항도 들렸습니다.
여기 저 뭐야 저 청주형 씨.
청주서 2시간 만에 이 장고항에 도착했어. 물이 지금 빠졌어. 희미하게 보이네. 어떻게 미안하다고 해야지.
딴 손님들 없나 봐 뭐.
편도 4,000원.
완전히 접안고 질서 있게 잊으신 물건 없이 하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화 회리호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10분 만에 국화도에 들어왔어요. 마침 물이 빠져서 10시 10분 둘레길 나섰어요.
마을 끝에 왔는데 여기는 되돌아올 길이고 여기서 우측 산길로 먼저 들어갔습니다.
10시 21분 15m의 능선에 올라왔어요. 온 길을 돌아봤습니다. 저가 선착장이고 능선에서 왼쪽 해발 20m, 낙조대 1.2km, 일출 팔각정 300m, 해동화꽃이 피어있네. 최고 20m 능선을 내려오면 밭이 있네. 10시 27, 15 해송길이요. 10시 28분 20, 여기 오니까 파고라가 팔각정 하나 나왔고 앞에 봉이 하나 있네. 계속 능선 경운기 길 따라서 가고 있어. 10시 31, 25m, 여기가 최고봉일 것 같아. 10시 34 급경사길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1시 40분에 나오셔야 돼요.
내려오다 기어고 한번 넘어졌네. 내려온 데를 돌아봤어요. 마침 물이 빠져서 저리 건너갈 수 있네. 우측으로는
북쪽으로 화남지방산업단지 같은데 연통 굴뚝이 보이네요.
앞에도 섬이 하나 보이는데
도지섬 앞에 도착했는데 산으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나는 우측 산으로 올라갈 거예요. 10시 44 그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더 올라가야 돼. 10시 46, 15. 여기에 두릅, 고사리 뭐 등등 많이 있네. 10시 50분 25m의 최고봉인 것 같아. 길이 뚜렷하지가 못하네. 안전시설도 없는 아주 급경사 험악한 길이네. 길이 없어. 없는 걸 만들어가며 내려가는 게 지금 아주 조심해야 되겠어. 아, 여기 내려오기 힘들었어.
그 섬 왼쪽으로 돌아서 힘들게 그 돌길을 걸어서 다시 건너가는 길에 왔어요. 오른쪽으로 갯벌인데 이제 국화도에 와서 동쪽 해변길로 갑니다. 11시 13분 마을에 다시 돌아왔는데 저 세면 싸놓은 거 봐. 아주 공사가 대단하네. 선장네 펜션이네. 능선을 넘어오니까 능선 너머에 해수욕장이 있고 여기 무화과 나무가 사방에 있어요. 저 정자로 올라가 봅니다. 3층이네. 왼쪽으로 올라가 봅니다. 이천망대에서 내려다본 선착장이.
책임 씨가 줬으면 얼른 먹지 내가.
힘들어서 못 갔어요.
이거? 먹어도 뭐야? 삼하고 골라놔.
먹지 말고 물할게 그냥.
아니요,
맛이 좋아서. 몰라, 맵는지도 몰라. 그냥 갖고 왔어.
도지섬이고.
그래서 그거 먹고서 그거 다 잡을겨? 아니, 나는 그걸 안 해.
아니,
먹었잖아. 그 술 먹었잖아. 나는 먹었어도 술 안 챙겨 그걸 안 해. 아이고.
11시 56분 점심 마치고 해수욕장으로 지금 내려가는 중이에요. 이쪽에는 오른쪽으로 선착장 쪽이고 해당화 꽃들이 아주 능선 너머 해수욕장인데 여기는 아주 모래들이, 고운 모래들이 꽤 많이 있어요.
잘못하면 이 북쪽으로 있는 섬은 놓치고 그냥 갈 뻔했어요.
매박섬 바닷길에 물이 들어오기 시작해서 가볼까 말까 망설이다가 일단 물 찾는 데까지는 가보기로.
저 앞에 가는 사람은 그 김종득 씨가.
글쎄, 들어갔다 못 나올 것 같은데.
서두른 사람 중에는 건너가 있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물이 조금 건너갈 수 있는 길이 조금밖에 안 남아서 여기서 더 못 가겠네. 돌아갑니다. 여기서 남쪽으로 있는 도지섬은 안 보이네. 따개비들이 12시 24 그 체험장 있는데 돌아왔는데 여기 우측으로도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네. 화장실 옆으로 산길로 올라갑니다. 12시 27분 10m 급경사 길로 능선에 올라왔네. 능선에서 돌아봤어. 평탄한 길이야. 무화과밭 농장이 있네. 그리고 이건 농로 경운기길 돌아봤는데 이 능선이 밭이 꽤 넓고 여기는 바다펜션 족구장, 여기 온 길 직진하는 쪽에 펜션들이 있고 여기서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물탱크들이 많네. 건너편에 팔각정 내려온 길이고, 아 이거 뭐야, 펜션 마을이 참 많네. 해적 펜션 팔각정 쪽으로 가는 거예요.
능선에서 해변가로 내려왔어요.
섬에 가면 우체통을 전부 이렇게 해놨대. 저기 팔각정이 있고 여긴 선착장인데 이 선착장 쪽 해변이요. 동쪽으로 선착장이고 1시 40분 배가 들어왔어요.
노를 저, 노를 저 하나 찍읍시다. 노를 저, 노를 저.
이 소나무는 이게 어떻게 사는 거야 그래?
저보다 적은 거예요.
그래요? 이게 크네 여기가.